안녕하세요. Iam부동산입니다. 저는 서울 1세대 부촌 중 한 곳인 성북동에 나와 있습니다. 성북동은 한남동, 평창동과 함께 강남이 인기를 끌기 전까지 서울을 대표하는 부촌이었는데요. 다른 지역과 달리 대기업 오너와 외국 대사관과 관저가 많은 것이 특성입니다. 성북동은 북악산 동남쪽 기슭에 위치하여 환경이 쾌적하고 삼청터널을 통과하면 서울 광화문과 바로 이어져 도심 접근성도 양호합니다. 성북동 고급 주거지가 가장 잘 조망되는 곳은 와룡공원 말바위 포인트입니다. 고급 요정으로 이름을 떨친 삼청각과 길상사, 고급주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성북동 고급주택지를 세분화하면 길상사 옆 성북동 330번지 주변과 선잠로, 성북로 초입의 고급주택지로 나눠지는데요. 성북동 330번지 일대 고급주택지는 담장 높이만 3, 4m에 이르는 초고가 단독주택 전용 주거지이지만 선잠로와 성북로 초입 고급주택 주변은 갤러리, 카페, 박물관, 고급 빌라 등이 혼재되어 느낌이 좀 틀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성북동 고급주택은 선잠로변에 위치해 고급주택뿐 아니라 카페, 갤러리, 회사 사옥 등 좀 더 다양한 용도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성북초등학교를 지나면서 선잠로변 고급주택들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왕복 2차로 도로변으로 고급주택이 이어집니다. 선잠로 좌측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있습니다. 대지 138평, 연면적 85평의 지하 1층, 지상 2층 건물인데요. 경사지를 이용해 지하에 주차장을 배치하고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자연석으로 만든 돌계단이 나옵니다. 돌계단을 올라오면 정원이 보이는데요. 정원은 약 30평 크기로 현무암과 잔디를 깔았습니다. 나무로 만든 현관문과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오랜 주택의 특징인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1971년 준공된 낡은 건물이지만 우물천정으로 시공한 거실과 샹들리에 조명, 스테인글라스로 시공한 창, 창살무늬 출입문, 원목으로 두른 몰딩 등 50년 전 건축 당시 얼마나 공을 들인 건물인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1층은 전용 42.5평 크기로 침실 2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식당의 구조이고 2층은 24.5평 넓이로 침실 1개, 다용도실, 거실, 화장실, 드레스룸이 있고 거실 앞으로는 유리 온실을 설치했는데 그 면적이 20평은 좋게 되어 보입니다. 유리 온실에는 벽난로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하는 전용 18.8평 크기로 주차장과 다용도실 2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주차장 출입문은 투박한 전동식이지만 견고하게 시공되어 여전히 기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성북구 성북동 선잠로변 대지 137.9평, 연면적 84.9평의 지하 1층, 지상 2층 단독주택으로 매매 가격은 39억 원입니다. 이 건물의 활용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요. 우선 현 주택을 허물고 갤러리, 카페, 사옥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주변이 주택지에서 상업지로 바뀌는 전환기에 있는 것으로 판단되므로 성북동 부촌이라는 이미지에 고급 갤러리, 고급 카페의 마케팅을 더할 경우 이미지 마케팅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용도지역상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축물 신축 시 서울시 조례에 의해 층수는 3층까지, 건폐율 60%, 용적률 150% 이하를 적용받습니다. 이를 적용하면 연면적 최대 206평까지 지을 수 있고 경사지를 활용해 전면 1층에 내부 공간을 설치해도 지하층으로 간주되어 용적률에 반영되지 않아 실제 4층까지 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 주택의 뼈대가 튼튼하므로 외부는 그대로 두고 내부를 리모델링해 고급주택 또는 사옥 겸용주택으로 사용하는 방안입니다. 대지 한 평당 2,800만 원에 리모델링비만 추가해서 고급 주거지 또는 사옥 겸용주택을 마련할 수 있으므로 가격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사료됩니다. 오늘은 성북동 고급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강남에 비해 상대적으로 경제적인 가격과 좋은 환경을 감안할 때 가성비가 우수하다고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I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